바리스타의 비밀 공개. 집에서도 바리스타처럼 즐기는 커피의 모든 것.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카누에서 바리스타 브리즈 캡슐 커피 머신을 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사이즈가 콤팩트해서 어디에 두어도 딱 맞네. 1400W 소비 전력으로 빠르고 깔끔하게 커피를 내리는데 맛은 카페 못지않음. 그레이 색상이라 인테리어에도 완전 잘 어울리고 3.7kg이라 이동도 쉽고 2023년 2월 출시라 최신형인 것도 마음에 쏙 듬. 집에서 카페 분위기 내고 싶다면 이거 완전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카누에서 바리스타 캡슐 커피 머신이 나왔다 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캡슐을 넣고 버튼만 누르면 카페 스타일 커피 완성. 복잡한 과정 없이 손쉽게 즐길 수 있어서 아침에 딱임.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둬도 잘 어울림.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필요한 아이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바리스타 캡슐 커피 머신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도 깔끔하고 어반한 느낌 제대로임. 캡슐 넣고 버튼만 누르면 바리스타급 커피가 그냥 뚝딱 나옴. 진짜 커피향도 좋고 맛도 진해서 아침에 완전 개꿀템. 게다가 전용 캡슐 11팩 구성이라 오래오래 즐길 수 있어 완전 실속파. 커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필수템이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